저도 그 현장을 목격했는데요.
<laughs> 오빠 있었나?
엉덩이에 스프링 달린 줄 알았어요. <laughs> 진짜 헝! 하지만 우승을 못했다는 거.
저는 집에 갔다 온 적도 많아요.
그렇죠. 어머니를 부른 적도. <laughs> 어머니가 오셨어요.
저도 한번 뵙고 싶네요.
스카치자 형님.
사바이디.
도대체 어딜 갔다 오신 거죠?
곱자이.
아니, 제가 최근에 테니스를 좀 여러 번 치러 다녔는데 혼자서 다녔습니다. 왜냐면 써니가 없어가지고.
여행을 좀 다녀왔습니다.
보통 테니스장을 둘이 같이 가면 가끔 사람들이 좀 알아보시거든요, 이 써니를. 근데 최근에 없을 때 내가 몇 번 갔잖아. 근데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가끔 있더라고. 근데 다들 하는 얘기가 혹시 지니님, 지니써니 아니세요? 라고 하고, 근데 왜 이렇게 요새 영상이 안 올라와요?
<laughs> 죄송합니다.
설명을 좀 해주세요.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죠, 지니서니 채널에?
더 놓은 게 아니고요. 개인적인 일이 좀 몇 개가 있었어요.
사실 약간 권태기였던 것 같아요. 유튜브 권태기.
그것보다는 이제 저도 시합도 많이 다니고 하다 보는데 성적은 안 나오고 그러니까 편집할 새가 없었어요. 제 시합 다니느라 너무 바빴어요.
맞아요. 시합을 그렇게 많이 다녔는데 성적이
성적은 이제 차츰 만들어가는 거죠 뭐.
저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우승의 소식을 전해드릴 그날을. 아, 서루야 축하한다.
문서루 씨 축하합니다. 이제 복식은 아예 나갔다 하면 우승이네요.
14세 부에서는
이제 거의 주름 잡았다.
오랜만에 돌아오셨습니다.
<laughs> 네. 오늘 제가 돌아온 이유가요. 제 친구들이 드디어 테니스 레슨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테니스 레슨을 받기 시작한 지 한 1년 정도 된 친구도 있고 이제 막 테니스를 시작한 친구가 있어요. 이제 제가 소개해준 곳에서 레슨을 받고
오, 혹시 오,
그곳입니다. 그래서 너무 재밌게 잘 받고 있대요. 이제 받고 있는데 계속 의문이 든다는 거. 자기가 잘 배우고 있는 게 맞나.
아하, 지금 몇 달 정도 되셨죠?
이제 한 3, 4개월 된 것 같아요.
한참 더 열심히 코트에 나가보고 싶은.
근데 이제 언니 정도면 <laughs>
아하, 자신감이 가득 차 있는 뿜뿜할 때.
가득 차 있죠. 키가 저보다 10cm 크거든요.
아하.
아무튼 그 친구가 한번 난 게임을 좀 해보고 싶다고 해서 제가 이번 주 토요일에 귀뚜라미로 초대를 했습니다.
오,
그 친구랑 이제 다른 친구들 해가지고 같이 게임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처음 코트 나가는데 뭐 가져가야 되냐고 <laughs> 묻더라고요.
아하.
그 친구만 궁금할 게 아닐 것 같아가지고 그 1년 정도 친 친구들은 좀 궁금해할 법한?
근데 아예 시합을 한 번도 안 해본 친구인가?
한 번도 안 해보고 그냥 네, 실내 레슨장에서 레슨만 똑딱볼만 치다가 처음으로 풀코트에 나와보는 친구예요.
레슨만. 오,
잘 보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테니스 뭘로 칠까요?
프라이팬? 죄송합니다. 라켓이죠.
근데 라켓 있니?
설마.
라켓이 없을 수도 있지. 왜냐면 처음에 테니스 시작하면 보통 안 사고 시작하는 사람도 많잖아.
아, 테니스. 아하. 그치, 그치. 혹시 그걸 노리고 지금 언니.
라켓 사다. 그래, 나 라켓 많으니까 하나쯤 내가 줄게.
그래. 기증, 기증.
라켓은 일단 들고 가야 되고요. 그럴 수 있어요. 이제 처음 테니스 코트 나가니까 라켓을 처음 사서 그걸 박스째 들고 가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응. 아하. 아하. 줄이 맺어 있지 않은 채.
그러니까 그냥 라켓을 주문하면 요 프레임만 옵니다.
음.
요 프레임만 와요. 그래서 반드시 뜯어서 <laughs> 줄에 모를 수 있죠. 모를 수 있지. 왜 그래?
아, 근데 좀 심하네.
오빠 알았어 처음에?
아니, 근데 인간적으로 나는 줄이 맺어 있는 라켓을 샀어.
난 몰랐어.
아, 그냥 택배 올 때 그냥 아예 테니스채만.
아닐걸? 응, 모를 수 있지. 왜냐면은 난 몰랐거든. 나 처음에 울트라 살 때 거기에 뭐 줄 선택하는 게 있었던 것 같기도 해.
아,
그다음에 이것도 안 감겨 있어요. 오버그립. 전전에 내가 너 보라고 오버그립 감는 법 쇼츠 올린 거 봤지? 그거 보고 감으면 되고.
좀 이제 어느 정도 구력이 되면 보통 두 개 정도씩.
응.
왜냐? 근데 보통 끊어질 수가 있거든요.
필요 없어요. 지금 3개월 쳤다니까요?
아, 근데 또 본인이 이렇게 자신감이 뿜뿜한 사람이면 이제 뭐 빡세게 치다 보면 끊어질 수도.
안 끊어져요. 뭐 뾰족한 거에다가 이렇게 긁지 않는 이상 안 끊어집니다.
알겠습니다.
하나만 있어도 되고.
테니스화.
테니스화인데요. 일반 운동화 신고 가면 테니스 코트 못 들어갑니다.
가끔 들어오시는 분이 있으신데 비매너.
진짜?
근데 그냥 운동화를 신고 치시는 분이 가끔 있지.
아니, 본 적 있어? 테니스화가 아닌 것 같다 이러면은 내가 모르는 모델이 나왔구나.
음. 아하.
<laughs> 테니스화일 것이다.
음,
테니스화가 아닐 리가 없다. 테니스화도 추천해달라고 하던데 그거는 이제 내 지난 영상들을 보면 쭉 보다 보면 어떤 테니스화를 사야 되는지 감이 올 거예요.
음.
우리가 주구장창 밀고 있는 하나의 테니스화가 있기 때문이지. 하드코트, 클레이, 인조잔디 이렇게 가는데 아마 하드코트랑 인조잔디를 가장 많이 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냥 요즘에 올코트용으로도 많이 나오니까 그냥 이렇게 생긴 거 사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 하드코트에서 신을 수 있어요. 인조잔디 신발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개나리 대회를 다니다 보면 인조잔디에서 대회를 할 때가 은근 많단 말이에요.
많지, 많지.
인조잔디가 너무 미끄러워.
오, 그치, 그치.
나는 항상 하드코트 신발을 신고 가니까 인조잔디가 모래가 너무 많다든지 뭐 이런 곳은 너무 미끄러워서 제가 별명이 오뚜기거든요.
자기 많이 넘어지더라.
진짜 많이 넘어지고 또 금방 일어나요. 그래가지고 한번 그런 적 있어. 상대랑 <laughs> 경기 중인데 이제 내가 그걸 잡고 뛰려다가 찍 넘어진 거야. 내가 치고 넘어져서 상대가 놀란 거야. 그래서 어?
어,
이랬는데 나는 일어났어. 일어나서 공이 넘어오는 거를 또 쳤어. 근데 그분들은 이제 그러니까 괜찮으세요는 아니었는데 두 분 다 놀라가지고 어?
괜찮으세요? 뭐 이러면서. 어,
이랬는데 그냥 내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친 거지.
저도 그 현장을 목격했는데요. 어,
<laughs> 오빠 있었나?
엉덩이에 스프링 달린 줄 알았어요. <laughs> 진짜. 홍!
아무튼 그러니까 근데 그게 한두 번이 아니야. 근데 내 파트너는 안 넘어져. 왜 안 넘어지냐 이랬더니 생일 선물로 인조잔디 신발을 받았다는 거예요.
오, 혹시 역시 장비빨.
<laughs> 근데 진짜 좋은가 봐. 동그란 뾰뾰뾰뾰뾰 이렇게 생겼어.
어? 아, 그게 인조인가?
뾰뾰뾰뾰뾰. 자기 하드에서 치는 것 같다는 거야. 그래서 그 언니 때문에 거기 있던 언니들 다 인조잔디 신발 그 자리에서 구매했잖아. 나도 살래, 나도 살래.
하지만 우승을 못했다는 거.
다 살 필요 없고 일단 주로 가는 코트가 하드코트일 거 아니야. 그럼 올코트용 하나 사가지고, 아 근데 하나 샀다 그랬다. 그 코트 FF3 나 있는 것 있잖아. 주황색, 흰색 그거 샀다고 하더라고. 신발?
Good choice.
신발 가져와야 돼. 근데 은근 테니스장에 신발 놓고 온 사람 많아.
진짜 나도 가끔은 아니고 어쩌다 한번 한 100번 치면 한 번 정도.
나 대회 가는데 신발 놓고 와가지고 파트너 신발 신고 한 적도 있잖아.
맞아. 나 사실 골프 갔을 때도 한번 까먹고 왔어.
<laughs> 그럼 어떡해?
어?
그럼 어떡해?
샀지. 거기서 골프장에서도 팔기는 해. 그리고 사실은 귀뚜라미도 아마
신발 거기 안내데스크 뒤에 있잖아.
그러니까 팔긴 팔겠지만 뭐 이제 다양한 선택권이 거의 없고 이제 무조건 사야 되는.
선택권이 없고. 저는 집에 갔다 온 적도 많아요.
그렇죠. 어머니를 부른 적도. <laughs> 어머니가 오셨어요.
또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거 은근 준비 안 하는 분들 많더라고요.
멘탈!
아니.
자신감!
<laughs>
테니스는 스카치자.
아니, 요즘, 아니, 저 라오스 갔을 때 완전 빠져가지고 저를 다 부셔버릴 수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사실 제가 그 테니스 이제 한 6년 차인데 뭐라고 하지? 침체기? 약간 더 이상 뭐 해도 늘지도 않고 동호회는 진짜 너무 잘 치는 친구들이 계속 계속 잘 치고 하니까 계속 주눅 들고 자신감 없어지고 이랬는데 최근에 한 영상을 보고 제가 자신감을 찾아서 이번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그 채널을 엄청 추천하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그 포핸드였어?
아, 여러 가지 <laughs> 아주 방대한 정보가 같이 있어서 언젠가 한번 뵙고 싶습니다. 형님.
<laughs> 형님이야?
형님이실진 모르겠지만 저는 테니스 잘 치면 저보다 무조건 형님이죠.
아, 그렇지, 그렇지.
테니스 잘 치면 형님.
저도 한번 뵙고 싶네요.
스카치자 형님. 아무튼 자신감이 아니라면 뭐죠?
아, 바로 테니스 공입니다.
그치. 근데 이거는 사실 필수긴 하죠. 하지만 만약에 굴러다니는 거 <laughs> 가끔 뭐.
근데 사실 괜찮을 것 같긴 해. 왜냐면 연습이잖아. 이거를 은근 그냥 테니스장 가면 주는 줄 아는 사람,
아, 서비스. 그치, 그치.
그냥 골프 갈 때 골프공 챙겨.
사용료에 포함. 챙겨가야죠. 아, 많이 챙겨가야죠.
<laughs>
저는 한 20개씩 가져가요. <laughs> 근데 만약에 실내면은 뭐 잃어버릴 확률이 없긴 한데 진짜 실외인데 약간 공이 아웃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테린이분들은 특히나.
원볼로 하세요, 그러면 그냥. 진짜 공을 날리는 경우도 진짜 많아요. 그게 <laughs> 스매싱 해가지고 날리는 거 너무 많고, 또 천장에 박히는 경우도 있고요.
너무 많지. 그치. 그렇지.
캔은 한 5,000원 하나요?
근데 요새 많이 비싸진 것 같아. 나도 최근에는 공을 안 사봤는데
한 캔에 그래도 한, 그러니까 보통 박스로 구입을 하긴 하는데 한 박스에 36개? 최근에 구매한 게 한 13만 원? 테니스 게스트를 가면 코트비랑 공값, 간식 주는 데는 간식값까지 해가지고 엠빵을 하는데 그때 공값을 얼마로 놓을 거냐 이런 것도 논란이 많더라고요.
한때 좀 그랬었죠.
그러니까 보통 여기는 공을 그냥 제공하지 않나요, 호스트가?
저는 그랬었죠.
네, 공이 2개 들어있고요. 보통은 거의 없죠, 이제.
제가 봤을 때 3,000원짜리 공은 좀 찾기 힘들죠.
공도 팔긴 해요. 저도 한 4, 5년 전에도 낱개로 사려니까 6,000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치. 박스채 사면 싸지만 낱개로 사면 비싸겠.
그냥 박스에 사세요. 어차피 그거 금방 써요. 그리고 호스트가 가끔 공 깜빡하고 안 가져올 때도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늘 가방에 공 하나 정도는 들고 다니시는 게 좋습니다. 공을 굳이 사야 되는 이유는 그냥 굴러다니는 공과 이 공의 차이는 게임을 하다 보면 표면이 막 이렇게 다 일어났단 말이에요. 근데 새 공은 약간 대머리처럼 반질반질하단 말이에요.
혹시 비하 발언이신가요?
아니요. <laughs> 이게 어떻게. 아, 진짜. 잘 깎아놓은 머리처럼 밤톨처럼 반질반질하단 말이에요.
네.
계속 치면 바람이 빠지나? 그래서 안 튀어요. 새 공으로 게임을 하다가 공을 날려서 만약에 주변에 있는 공을 주워가지고 그 공으로 게임을 하나 치면은 바운드가 달라져가지고 힘들 거예요. 공을 꼭 날리지 않더라도 3시간 정도 게임을 계속 하면은 공에 바람이 빠져서 그때 공을 바꿔가지고 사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무튼 공은 필요하다. 그리고 공을 까면 쓰레기가 나오잖아요. 쓰레기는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오버그립도 감고 나면 쓰레기 나오잖아요. 쓰레기통에 버리세요. 코트에 버리지 마시고. 그리고 물.
워터 필수죠.
물은 제가 은근 많이 잊어버리는 준비물인데요.
근데 요새는 물은 다 거의 셀프로 가져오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걸 제가 까먹는다니까. 그래서 물을 꼭 챙겨가시고요.
정수기가 있는 코트들이 있긴 한데
그럼 너무 다행인데 정수기가 없는 코트도 많잖아요.
생각보다 정수기가 없는 코트가 많아.
그리고 그 정수기 믿을 수 있나요?
저는 가끔
눈물을 흘리나요?
<laughs> 파워에이드와 아무튼 파워에이드, 네.
<laughs> 파워에이드요. 게토레이?
게토레이 말고 그 파워에이드.
파워에이드? 아, 취향 확실하시네요.
취향은 파워에이드와 이제 박카스를 조금 섞어주면 이제 엄청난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아, 저희가 얼파박 얘기했었죠?
옷은 뭐 편하게 입고 오셔도 되나요? 난
청바지 이런 것만 아니면 이런 거 입으면 제일 좋죠. 이런 거. 테니스복으로 나온 옷인데요. 당장 내일 가야 되는데 옷이 없다 그러면 그냥 운동복 입고 오면 됩니다. 샤워장이 있는 테니스 코트도 요즘에 많더라고요.
코트
그러니까 갈아입을 옷 정도 가지고 와도 좋을 것 같고, 귀뚜라미 샤워장이 있죠?
있죠.
이제 이 모든 걸 비닐봉지에 가지고 와도 되지만 가방이 또 있습니다. 요즘에 브랜드가 너무 많고 제가 배울 때만 해도 진짜 없었거든요.
몇 개 딱 손에 꼽았죠.
네, 그것도 디자인이 너무 <laughs> 무난한 디자인으로 하나 구매를 해서 지금 5년째 들고 다니고 있는데 저는 물건을 잘 안 바꿔요.
정말 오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라켓도 넣을 수 있고 신발도 넣을 수 있고 뭐 양옆에 뭐 보냉 같은 재질, 보온 보냉이 돼서 물 같은 거나 뭐 샤키나 핸드폰이나 이런 거 넣을 수 있고 갈아입을 옷이랑 수건 정도 들어가는 건데 그렇게 생긴 가방이 엄청 많았잖아요. 근데 요즘은 그냥 작게 해가지고 라켓만 하나 이렇게 쏙 넣을 수 있는 것도 있고 그게 백팩도 나오고 크로스백도 나오고 이렇게 들 수 있게만 나오기도 하고 되게 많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음.
예쁜 것도 되게 많아졌더라고요. 참 요즘엔 다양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 필수 준비물? 이제 다음은 이거 있으면 더 좋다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